남자들은 눈썹뼈가 튀어나와 있죠. 눈이 더 깊고 이 쌍꺼풀과 눈썹 사이 거리가 여자분들보다 가깝고 피부가 두꺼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눈에서 너무 눈매교정 수술을 많이 하게 되면, 안녕하세요, 송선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남자 눈 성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남자분들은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아, 쌍꺼풀 많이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속쌍꺼풀로 가능한가요? 두 번째는 눈매교정 수술을 꼭 해야 할까요? 이 두 가지를 가장 많이 물어보세요. 쌍꺼풀의 크기는 디자인 한 대로 나오기 때문에 속쌍꺼풀로 잘 안 보이는 라인으로 과하게 보이지 않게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번째 질문, 눈매교정 수술 꼭 해야 되나요? 라는 얘기는 조금은 복잡한 얘기입니다. 눈매교정 수술은 눈을 더 잘 뜨는 수술이죠. 그러면 눈매교정 수술이 필요한 눈에만 눈매교정 수술을 해야 됩니다. 쌍꺼풀 수술과 별개의 수술이고 추가 수술이죠. 쌍꺼풀이 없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진 피부가 시야를 가리고 있어서 실제로는 눈을 잘 뜨는데 눈을 잘 못 뜨는 것 같은 눈으로 보이는 눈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필요가 없는 눈에서 눈매교정 수술을 하게 되면 오히려 너무 부릅떠 보이게 되고 과해 보이게 되고 눈이 불룩해지는 단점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눈매교정 수술은 꼭 필요한 경우에만 하는 거고요. 당연히 어, 쌍꺼풀이 전혀 없는 남자분들의 눈의 경우에는 대부분 쌍꺼풀 수술만 해도 오히려 눈을 더 잘 뜰 수 있고 눈이 잘 떠지는 것 같은 결과를 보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남자랑 여자 눈매교정 수술을 이제 해야 된다 라고 할 때 저는 이렇게 설명드려요. 보통 이제 편하게 떴을 때 검은 눈동자가 이 밀리미터까지 가려지는 거를 정상으로 보거든요. 이제 눈의 크기에 따라서 깊이에 따라서 뭐 이 밀리미터가 가려져 있어도 졸려 보이는 눈도 있고 조금 더 가려져 있어도 크게 뭐 졸려 보이지 않는 눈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눈매교정 수술을 한다면 여자분들은 조금 더 선명하게 떠지는 게 모양이 좋습니다. 수술 후에 검은 눈동자가 눈을 편하게 떴을 때 일 밀리미터 정도 살짝 가려지는 정도로 눈매교정 수술을 맞추는 게 좋고요. 남자분들은 여자분들보다는 조금 덜 잡습니다. 일부러 눈매교정 수술을 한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많으면 이 밀리미터 정도 가려지는 데까지 일부러 눈매교정 수술을 하는데, 왜냐하면 남자들은 눈썹뼈가 튀어나와 있죠. 눈이 더 깊고 이 쌍꺼풀과 눈썹 사이 거리가 여자분들보다 가깝고 피부가 두꺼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눈에서 너무 눈매교정 수술을 많이 하게 되면 너무 부릅뜨고 거리가 더 가까워지고 불룩해져서 눈이 시원해 보이는 게 아니라 좀 부담스러워 보이거나 너무 부리부리해 보여서 초롱초롱해 보이거나 안 멋있는, 남성적이지 않은 느낌의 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남자분들의 경우에는 정리하면 눈매교정 수술을 여자분들보다는 조금 덜 한다. 영 점 오 밀리미터에서 일 밀리미터 정도. 여자분들은 조금 더 잘 뜨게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눈매교정 수술은 쌍꺼풀을 만들면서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눈매교정 수술을 한다는 거는 당연히 쌍꺼풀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크기의 쌍꺼풀과 눈매교정 수술을 이제 한다고 치면 추천드릴 만한 수술은 이제 트임 수술입니다. 왜냐하면 쌍꺼풀도 얇지만 생기고 눈매교정 수술하면 눈이 더 커지니까 세로폭이 굉장히 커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오히려 가로폭이 조금 짧게 느껴질 수 있고 수술 전에 비해서. 그리고 눈꼬리가 올라가 있는 경우, 몽고주름이 앞쪽에 있는 경우라면 오히려 수술 후에 이런 부분들이 더 도드라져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앞트임, 또 눈꼬리가 올라가 있고 눈이 좀 짧다면 러블리 트임을 제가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 러블리 트임 할 때도 남성분들과 여성분들은 좀 다른데요. 남자분들은 너무 처지지 않게 좀 가로로 쭉 뻗은 최대한 길어 보이는 방향으로 고정을 하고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길어 보이고 시원해 보이고 올라가 보이는 느낌을 더 교정할 수 있게 남성분들에 비해서는 러블리 트임의 고정 위치가 조금 더 아래쪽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남자 눈 성형을 할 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일단 인상의 개선, 두 번째는 기능의 개선입니다. 쌍꺼풀이 없거나 아니면 쌍꺼풀도 없고 눈뜨임이 약하거나, 이 두 가지 이유로 대부분 상담을 오시는데요. 쌍꺼풀이 없고 눈뜨임이 약하면 좀 졸려 보이거나 좀 매서워 보이거나 좀 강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하게 되면 인상 개선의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는 실제로 눈뜨임이 이렇게 약하면 눈 뜰 때 많이 불편합니다. 이마를 굉장히 많이 쓰면서 눈을 뜨게 되죠. 이 이마의 가로주름이 원래 남자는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 눈썹 위에 뼈가 튀어나오고 위에 볼륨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리고 눈이 깊은 경우가 많아서 이마주름을 쓰게 되면 대부분 남성분들은 삼, 사십 대만 넘어가도 가로주름이 깊게 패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자분들은 다르죠. 그래서 수술을 하게 되면 눈을 편하게 뜰 수 있게 되는, 실제로 생활하기도 굉장히 편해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인상 개선의 목적, 기능 개선의 목적으로 쌍꺼풀과 눈매교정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징적인 게 여자분들의 경우에는 고등학생, 뭐 심지어 중학생분들, 비교적 이른 시기에 화장을 시작하고 내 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시기에 상담을 오고 수술을 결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상대적으로 남성분들보다는 수술 시기가 빨라요. 하지만 남성분들은 대부분 큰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언제 이 수술하러 오시냐? 사회생활을 시작하실 때 오십니다. 난 잘 몰랐는데 회사 들어가는데 너 피곤하니? 기분 안 좋니? 인상이 조금 세 보이는데? 이제 이런 얘기를 주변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들으시면서 아, 이제 나 수술해야 되나? 라고 생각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남성분들은 첫 수술의 경우에 이십 대 중반, 후반인 분들이 생각보다 많고요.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학생 시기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남자 눈 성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똑같은 쌍꺼풀 수술, 똑같은 눈매교정 수술이지만 여자분들과 남자분들은 흔히 하는 수술 시기나 수술 후의 교정 목표, 쌍꺼풀의 크기, 트임의 정도 전부 다 다릅니다.
본인이 수술을 결정을 하게 되면 비교적 주관이 더 뚜렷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쌍꺼풀, 이런 눈 길이, 이런 눈 크기를 원합니다 라고 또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그냥 저에게 다 맡기는 분들, 이렇게 좀 나눠져 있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남자 눈성형과 여자 눈성형이 비슷한 것 같지만 비슷하지 않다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이 눈수술에 관심 있는 남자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송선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